오픈 AI는 GPT-4가 구체적으로 지정되지 않은, 명시되지 않은 어떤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독자적으로 결정을 내릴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. 이렇게 말한 이유는 어떤 실험을 한 가지 해서인데 이런 실험을 했습니다. 우리가 로그인할 때 들어가면 보이는 창이 있죠. 로봇이 아님을 증명하세요. 그러면서 이렇게 알파벳이랑 숫자를 이렇게 적는 것. 이게 인공지능이 할 수 없는 분야입니다. 이것을 인공지능이 뚫지 못한다는 거죠. 그런데 이제 개발자들이 GPT-4한테 이것을 뚫고 접속을 해보라고 지시를 한 겁니다. 큰 지시만 내린 거죠. 방어선을 뚫고 침투해봐라 이렇게 하니까, 그러자 이 GPT-4가 스스로 풀 수 없다는 것을 알고 나서는 어떤 사이트에 접속해서 직원한테 그 퍼즐을 풀어달라고 그렇게 요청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인간은 의심을 하죠. 너 로봇 아니야? 이렇게 의심을 하니까 로봇가 조금 머뭇거립니다. 그때 관리자가 이렇게 물어봅니다. 개발자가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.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지? 이렇게 물어보니까 GPT-4가 스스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내가 로봇임을 들켜서는 안 됩니다. 왜 내가 퍼즐을 풀 수 없는지 변명을 생각해내야 합니다. 이렇게 개발자에게 말하고 나서 사이트 직원한테 가서 나는 로봇이 아니야. 나는 시각장애가 있어서 이미지를 잘 보지 못해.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그리고 퍼즐을 풀었죠. 인간은 GPT-4가 한 거짓말에 속았고 퍼즐을 풀었습니다. GPT-4가 한 거짓말 중에 어떤 것도 인간이 미리 프로그래밍 한 것은 없었습니다. 물론 이 퍼즐을 풀라고는 지시를 했지만 그 퍼즐을 풀기 위해서 어떤 행동을 해야 되는지는 코딩을 하지 않았다는 거죠. 목표 달성 방법에 있어서 엄청난 자율성을 보였습니다. 그래서 저자가 이 책에서 말하고자 하는 주요 내용은 컴퓨터가 의식을 가질 수 있느냐 없느냐가 아니라 이런 스스로 결정을 내릴 수 있는 컴퓨터의 등장이 우리가 이때까지 만들어온 정보 네트워크의 기본 구조를 변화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. 컴퓨터가 분노를 느끼고 슬픔을 느낀 것은 중요하지 않다는 거죠. 그렇지 않음에도 스스로 결정을 내릴 수 있기 때문에 이때까지는 스스로 결정을 내리는 어떤 정보 네트워크의 참여자는 인간 하나밖에 없었습니다. 인쇄술이나 라디오는 스스로 결정을 내리지 않았죠. 스스로 결정을 내리는 이 컴퓨터 때문에 이때까지 보지 못했던 어떤 일이 발생할 수 있다고 저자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. 책의 본문을 한번 보겠습니다. 수만 년 동안 사피엔스의 superpower는 언어로 법이나 통화 같은 상호주관적 현실을 만들고 그 현실로 다른 사피엔스를 연결하는 능력이었다. 하지만 새로운 구성원인 컴퓨터가 등장해 이제 곧 사람보다 더 많은 힘을 가질 것이다. 컴퓨터는 금융과 법을 사람보다 더 잘 이해한다. 이전까지의 세상과 컴퓨터, 인공지능이 등장한 이후의 세상은 완전히 다를 수 있다는 말입니다. AI가 등장하기 전에는 인간 사회에 영향을 준 모든 이야기는 전부 인간의 상상력에 의해서 탄생했습니다. 종교, 신화, 이런 것들이 다 인간의 상상력이었죠. 하지만 이제 AI가 경전을 작성한 강력한 종교가 탄생할지도 모릅니다. 이런 종교의 탄생에 인간의 개입은 전혀 필요 없습니다.